안녕하세요. 신나라온의 라온입니다. 자, 저는 드디어 기다리던 블루캅에스를 리뷰해보겠습니다. 박스 자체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준도 옷 색깔이 바뀌었네요. 자, 상자를 뜯어볼까요? 자, 테이프는 제가 미리 뜯어놨어요. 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블리스터를 포장되어 있고, 이걸 벗기고 이거는 버려! 그리고 카드와 버스트 건틀렛, 그 다음에 자, 이거, 자, 이것도 버려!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자, 근데 설명서가 없죠? 하지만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자, 이거를 뺍니다. 자, 이제, 자, 여기 보세요. 설명서 있죠? 자, 잠깐만, 여기 끼웠네요. 또 버려! 설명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버스트 건틀렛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펴줍니다. 오, 손가락이 꽤 긴데요. 자, 이렇게 이렇게 꺾여, 꺾어주고, 이렇게, 자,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돌려주면은 버스트 건틀렛 완성. 자, 이렇게 끼워주고, 이제 여기에 있는 어이구 권총을 딱 손에, 음, 손에 끼워주면, 아우, 제발 좀 끼워주세요. 자, 어졌다. 이렇게 블루캅에스 로봇 완성. 자, 그러면은 블루캅, 블루캅과 비교해보면은, 야, 역시 크기부터가 달라요. 와, 역시 블루캅 S 찡! 진짜 멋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동차를 비교해볼까요? 일단 저, 자, 이렇게 무기를 빼주고, 뚜뚜루뚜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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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걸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권총을 이렇게 딱 끼워주고, 자, 이렇게 슉, 슉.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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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블루캅 완성. 자, 근데 저스티스 건틀렛의 카드 모드도 봐야겠죠? 자, 이 카드를 이렇게 부착시켜주면 블루캅 카드 완성. 자, 이거는 설명해주면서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 권총을 빼줍니다. 자, 그 다음에 버스트 건틀렛을 빼줍니다. 자, 이렇게 꺾어주고, 이렇게 돌려주고, 돌려주고, 이렇게 손가락을 펴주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돌려주고, 그 다음에 이 카드를, 어, 아, 먼저 이 버스트 아머를 여기다가 끼워줍니다. 자, 네. 요거를 구멍에 맞춰서 끼우기 좀 힘드네요. 오, 제발, 제발. 이렇게, 이렇게 끼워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팔을 펴주고, 이렇게, 그 다음에 뚜껑을 이렇게, 자, 이렇게 문을 닫아주고 다리를, 발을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리를 묶어주고요. 자, 이거를 돌려줍니다. 아, 맞다. 이, 이 총도 잊어버리지 않고 꼭 넣으세요. 안 그러면 잃어버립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보인, 본트를 이렇게 닫아주면은 블루캅 자동차 모드로 완성! 와, 이렇게 비교해보니까 뭔가 사이즈도 좀 크고, 뭔가 요거는 그냥 일반 경찰차 같고, 이거는 약간 미래형 자동차에 뭔가 스포츠가, 스포츠카 같은 그런 경찰차입니다. 자, 그리고 카드를 보자면은, 음, 카드, 블루캅의 카드는 이렇게 얄쌍해가지고 근데 카드 느낌이 나는데, 이거는 두께가 완전 살벌합니다. 이거 카드 맞아요? 자, 자, 근데 이거는, 어, 세울 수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